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선동현TV의 선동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날타 사자의 값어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자는 사파리 에그에서 나오는 초희귀 펫입니다. 이제 거래하러 가보겠습니다. 여기에는 레모네이드 가게가 4개 깔려있네요. 그 와중에 공짜로 파는 곳도 있어. 자, 거래 채팅 쓰기도 전에 바로 거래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자, 첫 번째 거래에서는 날타 티라노와 설날 황소 들어왔죠. 더 추가를 일단 해야 됩니다. 아, 근데 여기서 수락을 눌렀네요. 많이 부족해서 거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거래에서는 뭐가 들어올까요? 이제 상어 하나 들어왔고요. 자, 당연히 더 추가를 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수락을 눌렀네요. 이건 거절하겠습니다. 바로 세 번째 또 들어왔고요. 이제 사자 올리고 상대방은 뭘 올릴까요? 날타 유니콘 올렸습니다. 근데 설마 여기서 또 수락을 누르나요? 아무 반응이 없죠. 아, 또 수락 눌렀어요. 거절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들어왔고요. 자, 일단 상대방은 뭘 올릴까요? 타는 좀비 물소를 올렸습니다. 이제 조금만 더 추가를 하면 될 것 같거든요. 추가를 했는데, 네온 스노우캣 별로 가치가 높지 않은 걸로 올렸어요. 아, 여기 수락을 눌렀는데 거절하겠습니다, 이건. 자, 다섯 번째 거래 요청 들어왔는데요. 자, 저는 사자를 올렸고요. 상대방은 네온 날타 구미호를 올렸습니다. 근데 여기서 수락을 눌렀습니다. 이거는 거절을 할게요. 자, 이제 전 다른 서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너무 거래할 만한 게 없어요. 자, 이제 서버를 옮겼고요. 근데 여기 서버도 그렇게 큰 거래 서버는 아니네요. 일단 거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옮긴 서버에서 첫 번째 거래 요청 들어왔는데요. 자, 상대방은 타는 눈 부엉이랑 타는 유니콘 올려주셨습니다. 자, 이제 추가를 하지 않고 그냥 수락을 눌렀네요. 거절을 하고 이제 두 번째 거래입니다. 자, 이제 상대방은 날타 다이아몬드 유니콘 올려주셨습니다. 자, 이제 더 추가를 하나요? 좀 기다리는 것 같은, 아, 수락을 눌렀습니다. 자, 이거는 거절할게요.
자, 거래 요청 들어왔습니다. 자, 상대방은 뭘 올릴까요? 타는 좀비물소를 올려주셨네요. 일단 좀 기다리는 것 같기도 하고 추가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뭐죠? 방금 수락 눌렀다가 취소한 것 같은데 일단 거절을 하겠습니다. 추가를 할 것 같진 않아요. 자, 거절하자마자 바로 또 거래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자, 상대방은 타는 로보도그랑 날타 양, 타는 다람쥐, 타는 나무늘보, 타는 원숭이를 올려주셨습니다. 아직은 많이 부족합니다. 날타 수달도 올려주셨고요. 자, 그리고 아래 세 칸에는 크랩 3마리를 올려주셨습니다. 일단 그렇게 해도 제 거 손이기 때문에 거절하겠습니다. 거래 요청이 또 들어왔습니다. 상대방은 날타 다이아몬드 유니콘, 아까 그분이네요. 자, 사자를 진짜 원하는 분이셔서 그런지 좀 더 추가를 해서 어떻게라도 거래를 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저는 별로 마음에 들지가 않아서 거래를 거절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저는 다른 서버로 이동할게요. 자, 이번엔 외국 서버로 옮겼습니다. 이번엔 마음에 드는 거래가 좀 왔으면 좋겠네요. 자, 거래 요청 들어왔습니다. 자, 날타 젖소랑 날타 여왕벌을 올려주셨네요. 일단 이 정도로는 아직 부족하죠. 더 추가를 해주셔야 하는데 수락을 눌렀으니까 거절을 하겠습니다. 자, 거래 요청이 또 들어왔습니다. 갑자기 끊어버렸네요, 거래를. 자, 다음 거래 요청입니다. 타는 퓨리랑 나는 악어를 올려주셨네요. 자, 수락을 눌러주셨습니다. 자, 다음 거래인데요. 자, 일단 전 사자를 올렸고 상대방은 타는 검치호랑이랑 데이노니쿠스랑 딩고 올려주셨습니다. 자, 수락을 눌렀는데 이건 가치가 안 맞으니까 거절하겠습니다.
자, 이번 거래에서 상대방은 네온날타 펭귄, 날타 판다, 메가 타는 고양이, 그리고 그 밑에는 몇몇 아이템들 정도 올려주셨네요. 자, 이번에 거래에서는 상대방이 네온날타 거북이를 올려주셨습니다. 솔직히 이건 하면 좋겠는데 상대방이 수락을 누르질 않네요. 추가를 원하는 것 같기도 하네요. 근데 추가하라는 말은 지금 안 하고 있어요. 지금 바꿨습니다. 알비노 박쥐, 불곰, 백조, 닭, 티렉스, 유령토끼, 벌, 일각고래, 해마 이렇게 바꿨네요. 자, 이거는 마음에 안 들어서 그냥 거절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입양하세요 날타 사자의 값어치를 알아봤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선동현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